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표창 키우기를 해볼 건데요. 이게 요새 인기가 많고 많은 분들이 추천해 주셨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표창 제작 버튼을 눌러 표창을 제작해주세요. 오른쪽 밑에 이거 눌러볼까? 어? 계속 만들어지는데? 아, 이제 안된다. 어? 또 하나 됐다. 이렇게 표창이 점점 색깔이 바뀌면서 하나가 색깔이 다 바뀌어야지 표창이 하나씩 나오나 봐요. 근데 왼쪽 위에 표창은 다섯 개까지밖에 안, 만, 안 만들어진다고 적혀있네. 어쨌든 자꾸 겹쳐라고? 오! 표창 겹치니까 커진다. 오! 대박! 자, 표창 또 만들고. 아, 이게 똑같은 표창만 합체가 되는군요. 이게 전투하는 게 있는데? 왼쪽 위에 전투 눌러볼까? 오, 이 스테이지 깨는 게 있네. 오, 재밌겠는데? 자, 몬스터 향해 표창을 날려보세요. 오이. 아, 표창이 계속 생기네. 뭐야? 왜 지 마음대로 표창이 날라가? 나 손 여기 있는데? 나 버튼 누르지도 않았는데 지 마음, 아, 자동 공격이네. 왼쪽, 왼쪽에 보니 자동 공격 전 버튼 돼 있었군요. 오, 삼각 표창 짱이다. 자, 표창 만들고, 표창 합체시키고, 똑같은 것도 합체시키고. 자, 왼쪽 밑에 표창 강화가 있는데 이거 해볼까? 자, 표창을 계속해서 뽑아가지고 합체시키고, 또 뭐 되는 거 없나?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해서, 오, 톱니바퀴 표창 나왔다. 오, 대박. 자, 이게 뭐지 이거는? 자, 모르겠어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또 만들어 놓고 표창을 또 전투 한 판 하고 올까요? 자, 합니다. 자, 우와, 톱니바퀴 짱 센데? 아주 그냥 톱니바퀴가 상대방 적을 따라다니면서 다 죽여요. 톱니바퀴 표창만 있으면 끝장나겠네. 오예. 아, 너무 쉬운데 이러면? 자, 표창 강화가 뜨는데 여기서 뭐 해라는 거지? 오! 우와! 이거 주는 거네, 나. 그냥 주는데 선물 다? 뭐지? 여기서 톱니바퀴 표창도 있는데, 자, 일단 요거 표창을 좀 더 합체시켜 볼게요. 자, 지금 표창이 다섯 개라서 더 이상 안, 안 된다. 아니, 근데 이거 더 이상 여기서 할 수가 없잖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표창을 더 만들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도대체 뭐 하라는 거지?
됐다. 자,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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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필요한데. 표창 제작 최대치 증가 이거 해야 되는데. 아, 안 된다, 안 된다. 아, 이럴 수가. 이거, 이거 돈이 없어, 돈이. 돈을 모르고 다 썼어. 자, 전투하겠습니다. 자, 스테이지 십이에요. 빠세! 그렇죠. 오! 업그레이드 하니까 엄청 세졌어. 전에는 한 방에 안 죽었는데 이번에 한 방에 다 죽어요. 하하하. 아, 역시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업그레이드를. 적샤. 그렇지. 톱니바퀴 표창이 짱 세요, 짱 세. 샤샤샤샤샤. 나는 닌자다. 표창, 오 단 표창 던지기. 그렇지. 오. 우와, 벌써 십, 스테이지 십구야. 어, 한 명 남았다. 잡아! 잡아! 아, 못 잡았어. 아, 아깝다, 아깝다. 자, 어, 돈 생겼어. 돈이 생겼으니까 요거 해야 돼. 요거, 요거 어디 있지? 그 표창 제작. 그렇지. 표창 제작 늘리는 거. 오, 일곱 개. 더 늘릴 수 있구나. 그 이걸 했어야 됐어. 진작에. 자, 됐다. 자, 표창을 더 꺼내서, 자, 합체를 시켜봅시다. 이렇게 해서 요 두 개 합체시키고 삼각 합체시켜서 톱니바퀴 두 개. 구리 표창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구리 표창. 대박. 어, 확실히 표창 개수를 늘리니까 좋아요. 엄청 좋아, 엄청. 또 이제 전투 한 판 하고 올게요. 스테이지 십. 네, 스테이지 이십까지 이번에 다 깰게요. 음. 나에게 구리 표창이 있기 때문에. 어, 구리 표창 약한데? 어, 여러분들 구리 표창 생각보다 안 강력해. 저 업그레이드를 안 해서 저런가? 자, 어쨌든 네, 하고, 어, 저기 뭐 마법사 같은 애가 한 명 있네? 오, 오. 큰일 날 뻔했다. 업그레이드 했는데 스테이지 십구까지 못 갈 뻔했어요. 업그레이드 안 하고 십구까지 갔었는데. 아, 못 갔다. 오! 아! 자, 어쨌든 표창을 또 제작해볼까? 자, 표창 제작을 하러 왔습니다. 자, 똑같은 표창을 합체해주고요. 자, 이렇게. 게임이 단순하면서도 재밌네. 표창을 계속해서 만들 수도 있고, 표창을 업그레이드해서 더 좋은 표창을 얻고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또 한번 스테이지 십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좋았어. 싸세, 빠세, 빠세. 오, 역시 구리 표창도 업그레이드 하니까 엄청 강력해졌어요. 자, 구리 표창으로 다 처치해주겠다. 빠세세. 그렇지. 예, 확실히 업그레이드 하니까 좋네.
사사사, 와. 어, 쟤 안 죽었어. 잡았다, 잡았다. 구리표창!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업그레이드의 효과, 효과. 업그레이드의 효과. 자, 스테이지 십구. 자, 이대로 다 깰 수 있겠는데? 그렇지. 스테이지 이십 왔습니다. 대장인가? 오, 구리 표창으로 그냥 끝장나네. 자, 스테이지 이십일. 오, 이번에 스테이지 한 삼십까지 갈 수 있겠는데요. 잘만 하면. 아, 근데 이 친구가 강하네. 그러나 구리 표창이 있단 말이죠, 저에겐. 자, 그렇지. 구리 표창 짱세, 짱세. 오, 안 죽었어. 잡았다. 와. 어, 이번에 왠지 마지막일 것 같은데. 자. 아, 쟤 엄청 세요. 아, 못 잡았다. 그래도 엄청 많이 왔어요. 스테이지 이십사까지 갔어. 표창을 좀 더 만들고, 이렇게. 이렇게. 자, 급속성장. 아, 급속성장 안 됐다. 오, 달 표창. 대박, 대박. 여러분들 달 표창 나왔어. 달 표창. 달 표창 근데 노란색이야. 대박, 대박. 달 표창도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 업그레이드 안 하면 약해, 약해. 자, 됐어. 자, 자, 간다, 간다, 이제. 자, 스테이지 이십부터 시작합니다. 스테이지 삼십까지 한번 가봅시다. 허팝에겐 달 표창이 있어. 와, 대박! 한 방이야, 한 방. 엄청 세, 엄청. 사사사. 그 표창을 던지면 한 번에 세 명의 어, 적을 처치할 수 있네. 아, 상대방 숫자가 많아지니까 표창이 없다 보니까 약해, 약해. 못, 어, 못 없애. 없앨 수가 없어. 자, 표창을 계속해서 만들어 볼까요? 자, 표창을 계속해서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표창 다섯 개인데 슬라임 한번 다시 붙어볼까요? 분열 슬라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자, 자, 왔어, 왔어. 일단 요걸로 이렇게 두 대, 세 대. 됐어, 됐어. 자, 여기 강력한 표창은 아껴둬야 돼, 아껴둬야 돼. 됐어. 자, 자, 자. 샤, 샤, 샤. 아, 표창 개수가 너무 없어, 나. 표창 업그레이드 할까? 자, 달표창 업그레이드. 아, 아, 강화 실패하면 돈 날라가는 거구나. 아, 이럴 수가. 표창을 만듭시다. 표창을 만듭시다. 표창을 만듭시다. 자, 이렇게 지금 표창 다섯 개인데, 자, 다시 보스 한번 도전해 봅시다. 오, 잠시만, 위에 슬라임 입장 가능한데? 자, 일단 이 녀석 한번 붙어봅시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안 되고. 자, 여기 아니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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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방패 슬라임 붙을게요. 이 친구는 아까 이겼으니까 이번에도 이길 수 있어.
쏘잉, 쏘잉, 쏘잉. 하하하하. 자, 오, 이겼다. 오만 원 또 받았어. 아, 이 녀석을 계속해서 공략하면서 돈을 늘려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자, 그러면 이십 탄 다시 해볼게요. 과연 삼십 탄까지 갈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 엄청 세, 엄청 세. 오, 장난 아닌데? 잡았다. 오! 대박, 대박. 삼십 탄! 와, 닌자야, 닌자. 이제 닌자 나온다, 닌자. 닌자 체력이 팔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니다, 육백인가? 어쨌든. 아, 팔백 맞네, 팔백. 닌자 체력이 한 칠, 팔백 되는 것 같아요. 자, 와, 지금 허팝 지금 삼십사 탄이야. 이대로, 이대로 사십 탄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이제 이 캐릭터들이 엄청 많이 나오네. 떼거지로 나와요. 자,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와, 체력이 천백이야. 쟤는. 대박. 잡았다. 자, 삼십칠 탄. 오, 좋아, 좋아. 엄청 좋아. 자, 이대로 한 스테이지 두 배로 뛰어넘을 수도 있겠는데요. 와, 대박. 이 너무 인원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와, 이거, 이거 못 깼다, 못 깼다. 아, 이게 표창 하나만 더 있었으면 깼는데. 아, 아깝다. 와, 진짜 종류별로 다 모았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데. 자, 요거 하나만 더 모으고 갈게요. 진짜 종류별로 다 모으게. 됐어. 자, 지금 종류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개. 자, 허팝이 모을 수 있는 표창 여덟 가지 종류 다 모았습니다. 자, 또 해볼까? 전투! 자, 이제 삼십 탄이에요, 삼십 탄. 이제 사십 탄까지 갈 거예요. 음, 충분히 갈 수 있어. 음, 갈 수 있어. 안녕! 오, 표창 엄청 세, 이제. 역시 게임을 하면서 업그레이드 하면서 하니까 이게 이제 할만하네. 처음에 엄청 어려웠는데. 오, 좋아, 좋아. 역시 표창 업그레이드도 하고 하니까 엄청 좋아. 지금 돈도 칠천 원이나 모았어요. 지금 허팝이 제일 강력한 네이클로버 표창을 안 쓰는데도 계속해서 스테이지를 깨고 있어. 네. 좋았어. 삼십육. 좋아, 좋아. 삼십칠. 자, 간다. 그렇지. 자, 삼십팔. 오! 이거 완전 떼거지잖아, 이거는. <laughs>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대박. 와, 근데도 네이클로버 표창 안 썼는데도 깨, 아, 깨지 못했네. 할 수 없다. 그렇지. 자, 자, 삼십구 탄. 자, 이번에도 깼어. 충분히 깼어. 충분히. 자, 깼다, 깼다.
그렇지. 자, 사십 탄 왔습니다. 어, 뭐야 이거는? 마녀 할머니 같이 생겼는데. 와, 어, 안 죽는데? 오, 피한다. 그렇지, 잡았어. 사십일 탄 왔습니다. 와, 대박. 자, 지금 안 되겠다. 네이클로버 가자. <laughs> 와, 이번에 엄청 많은데. 네이클로버 가고. 와, 네이클로버 맞아도 바로 안 죽어요, 저 할머니. 자, 일단 깼어, 깼어. 자, 네이클로버. 오, 네이클로버 두 대. 두 대 맞아야 되고, 이 저거, 금색깔 저거는 네 대 맞아야 되네. 자, 그래도 계속해서 깨 나가고 있어요. 음. 와, 이번엔 좀 센데, 이거. 이게 못 깨겠는데, 이번에. 할머니가 문제인데, 저거. 아, 못 깼다. 와, 그래도 사십 탄 돌파했습니다. 자, 그러면 또 표창을 합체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있는데. 오, 이거 합체해볼까? 오! 네이클로버 표창 두 개인데. 자, 이거 합체해볼게요. 뭐가 나올지. 자, 간다! 오! 강철 클로버 표창. 대박, 대박. 그럼 이번에는 보스 분열 슬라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갈 수 있을까? 자, 가봅니다. 자, 일단 약한 걸로. 아, 너무 약했나? 오, 됐다, 됐다. 자, 이번에 요걸로. 오, 좋아, 좋아. 요걸로 이렇게 또 나누고, 이렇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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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애고. 와, 계속 나눠지는데? 와, 도대체 몇 번 나눠지는 거야? 아, 이거 안 되네. 표창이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저거 하려면. 자, 사십 탄 한번 가봅시다. 오십 탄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자, 가보자. 지금 엄청나게 강해졌습니다. 허팝씨가 엄청 강해, 엄청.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자, 네이클로버 표창이 엄청 강력합니다, 지금. 강철 네이클로버 표창도 있고. 와, 근데 너무 숫자가 많은데, 이거. 어, 그래도 깼다, 깼다. 사십육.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열심히 하자. 조금만 더. 오십 탄까지만 가면 돼, 오십 탄까지만. 자, 됐어, 됐어. 사십팔 탄. 와, 사람 너무 많은데. 자, 이, 이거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아, 안 된다. 아. 자, 표창을 더 만들게요. 네, 표창을 더 만들어야겠어. 표창이 모지래. 표창이 모지래. 됐다. 표창 열한 개 나왔습니다. 자, 가봅시다. 보스 분열 슬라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가자. 야, 꼭 잡고 만다. 자, 처음에 약한 걸로 이렇게 던져주고, 어, 너무 약한데? 아, 너무 약해. <laughs> 너무 약한 거 던졌다. 자, 네이클로버 한번 던지고, 또 네이클로버에서 나누고, 그렇지. 같이 던져주고, 와, 얼마나 더 분열, 와, 여기서 이제 없어지는구나.
아, 근데 깰 수는 없겠다. 깰 수는 없는데 이제 마지막 분열 단계까지 이제 알아냈어요. 자, 그러면 표창을 또 표창이 꽉 찼대. 표창 합체시켜줘야 된다. 이렇게 해서 표창 합체시키고 사십칠 탄, 사십팔 탄까지 왔습니다. 자, 오십 탄까지 이번에 갈 수 있을까? 오, 갈 수 있을 것 같아. 사십구 탄입니다. 자, 이번에 오십 탄까지 갔어. 갔어. 오십 탄. 오! 기사 나왔다. 기사. 근데 허팝이 한 방에 다 없앤다. 엄청나게 표창 업그레이드 많이 했잖아요. 맞죠? 자, 지금 오십삼 탄, 오십사 탄. 자, 오, 좋아, 좋아. 자, 오십오 탄 깼고, 오십육 탄까지 왔어요. 와, 이제 기사만 나오네. 엄청 세다. 근데 허팝이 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자. 와, 대박. <laughs> 이제 기사만 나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자, 일단 오십구 탄, 오십구 탄. 와, 이거, 이거, 이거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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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와, 세다, 세다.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자, 표창 계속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마지막 플레이를 해줄게요. 이제 게임 그만할 때가 돼서 너무 오래 했어, 게임 지금. 자, 그래서 어, 업그레이드 마저 다 하고. 여러분들 그러면 강철 네이버 표창 그 다음이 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두 개 합쳐봅니다. 뜨이! 오! 고급 표창 나왔다. 고급 표창. 오, 잠시 이거 한번 볼까? 아, 지금 업그레이드 안 해서 약해! 이럴 수가! 업그레이드 안 하니까 강철 클로버 표창보다 더 약해! 어떡해! 돈이 없어진대. 아, 이럴 수가. 자, 표창을 계속해서 만들어 봅시다. 자, 자, 이제 진짜 끝이야, 끝. 자, 맞다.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부터 해줘야 된다. 자, 지금 고급 표창. 아, 돈이 없어서 강철 클로버 표창보다 더 약해. 이럴 수가. 자, 이러면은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자, 일단 방패 슬라임 잡을게요. 방패 슬라임 잡으면 돈 나오니까 이거는 바로 잡을 수 있어. 됐어. 끝났다. 이겼다. <laughs> 자, 돈 나왔으니까 빨리 고급 표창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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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철 클로버 표창보다 더 강력해졌어요, 지금. 오, 됐어, 됐어. 자, 그러면 빨리 또 이거 먹을 거 먹고 표창을 마저 만들고. 자, 지금 표창 여덟 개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데 요거 가지고, 자, 이제 일곱 개다. 다시 표창 일곱 개 있는데 보스 잡으러 갑시다. 분열 슬라임. 자, 간다. 분열 슬라임 잡는다. 이제 진짜 잡아보자. 잡아보자. 자, 두 개가 됐고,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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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주고 있어. 좋아, 좋아. 자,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표창 개수가 좀 부족해. 좀 강, 좀 더 강력한 표창이 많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아깝다, 아깝다. 자, 다시, 다시. 하고, 어, 합체시키고. 허팝이 보니까 무조건 아주 강력한 표창 하나보다는 한 중간 정도 강력한 그런 표창 여러 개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맞죠? 자, 허팝이 무조건 센 표창 한 개 만들 거라고 막 다 합체시켰더니 표창이 없어, 표창이. 자, 그럼 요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자, 됐어. 다시. 자, 분열 슬라임 잡아봅시다. 자, 이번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이걸로 일단 이거 분열시켜 놓고, 한 번 더 분열하고, 분열시키고, 다 분열시켰어. 됐어, 이제. 다 이제 없어진다, 없어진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 근데 이게 합체시키면서 하니까 재밌다. 자, 어쨌든 오늘은 허팝이 표창 키우기를 해보았는데요. 이게 단순하면서도 은근히 중독이 있어. 허팝이 지금 이 게임 한 지 한 시간 넘었어요. <laughs> 두 시간째 하고 있어. 그럼 허팝은 표창 키우기를 좀 더 열심히 키워보고요. 다음에 또 재미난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표창 키우기 하시나요? 그럼 여러분의 최고의 표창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안녕!